예, 그리고 제안서가 좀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이게 핵심, 머니의 핵심이죠.
예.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무에서 유를 만드는 건 제안서거든요.
그렇죠.
어떤 안 보이는 가치를 보이게끔 만드는 거. 이게 기획자의 어떤 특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제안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임팩트예요. 임팩트. 저는 제안서를 보통 10장 이내로 만들거든요. 텍스트 많지 않아요, 절대. 우리가 뭔가를 회사한테 제안한다는 거는 우리의 어떤 메리트를 어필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그 회사가 무슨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 내가 요거와 어떤 연계성이 있는지 잘 맞춰야죠.
연계성이 있고 어느 부분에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기여하고 싶은지.
기여하고 싶는지 디테일하게 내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가 아니고 저는 이 프로젝트에 어떻게 참가하고 싶습니다.
네. 막 그렇죠. 네.
혹은 이 프로젝트에 이 회사가 같이 하면 이런 시너지 효과가 날 것입니다라는 simulating, 그 기승전결 스토리가 타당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레퍼런스가 많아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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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돼야 되죠.
준비돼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준비를 해야 되고, 그 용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게 행사인지 아니면 아티스트 소개인지 그거에 따라 다 그 제안서는 틀려집니다.
네.
하지만 근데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거를 진행을 했고, 그래서 제가 자주 담는 게 보도자료 연혁이에요.
여기서 또 보도자료가 중요하네.
그렇죠. 딱 한 장에다 담아주거든요.
네.
검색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네.
아, 여기는 이렇게 검색수가 많구나. 실제로 저희 회사를 검색하면 <laughs> 엄청나게 많아요. 툴뮤직 막 엄청나게 나옵니다.
네.
그게 제가 매번 행사 때마다 보도자료를 만들고 만들어 놓은 팩트거든요.
야. 네.
그래서 결국에 보도자료는 쌓이면 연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제안서에서도 보도자료를 어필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네. 네. 보도자료.
예, 예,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그 기사를 내가 어떻게 내?
네,
그 대단한 사람들만 내는 거 아니야?
네, 네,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왜 보도자료를 얘기하냐면 기본이다. 기본 레퍼런스고, 예, 그리고 층별로 가장 공신력인 게 뭘까요?
팩트의 기본.
뉴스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기사죠.
어디에 기사가 났느냐.
네.
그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의의가 있는지, 어디서 하는지, 특히나 왜 한 건지, 왜 이 작품을 한 건지, 그 내용에 따라서 육하원칙을 정리하면은 왜 내가 뭘 어필을 해야 될지도 정리가 됩니다.
네. 네. 네.
하여튼 그 육하원칙을 항상 생각하고, 이것도 제가 키워드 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네.
기사도. 왜냐하면 안 보여. 보도자료 보면은 그냥 서술형으로 긴 거는요, 너무 지루해요.
네.
한 장이지만 지루해.
네.
그래서 그 소제목을 달아주는 게 확 보입니다.
아까처럼 자기소개서처럼.
자기소개서 다 이어져요.
네.
그렇게 달아주면 아, 무슨 얘기를 하는지.
크게 크게 소제목 같은 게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는 거죠.
그렇죠. 짙은 글씨로 탁 하면은 되게 중요하고, 제목이 중요합니다.
네. 제목.
예. 그리고 사람들이 착각하는데요. 꼭 저기 그런 보도자료를 배포해주는 업체만 실어야지만 보도가 되는 줄 알아요.
네. 네.
No way.
기자들은 업이 뭐냐면은 좋은 기사를 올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자기한테 꼭 관계가 없더라도 기사가 좋으면 올려요.
맞아요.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리서치를 해야 됩니다. 왜? 기자도 1년에 한 번씩 인사구조가 바뀌잖아요.
음,
문화부에 쭉 있는 경우 거의 없거든요.
네.
큰 이제 회사는 그렇지만 메이저급만 그렇지 사실은 요즘에 인터넷 그 보도 매체도 너무 많기 때문에 보통 계속 돌아다녀요.
메이저에만. 네.
경제에 있다가 문화에 있다가 막 이렇단 말이죠.
아, 계속 바뀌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업데이트를, DB를 업데이트해야 돼요.
아, 이게 이렇게 기자들을, 문화부 기자를 이렇게 리스트 한다 해서 그게 쭉 가는 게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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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생각해보면 여기도 키워드가 필요한 거예요. 저 같으면은 기자단 하려고 그러면 음악회 개최.
아, 그걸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네. 혹은 예술인 지원 사업.
네.
왜냐면 문화재단. 그거 다 문화 파트일 거 아니에요. 그런 키워드를 거꾸로 생각을 해서 쳐보는 거죠.
네네. 네.
그럼 관련 기사들 쫙 나오잖아요.
그 기자들.
그렇죠. 그러면은 최신순으로 딱 누르면 최신순 2020년도만 해당하는 기자를 list up을 딱 하는 거지.
네. 그 문화부 기자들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딱 넣으면은 제가 봤을 땐 10% 이상은 반드시 올려줘요.
굉장히 좋은 팁이네요.
엄청 팁입니다, 이거.
네. 아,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팁.
그래서 돈을 꼭 안 써도 된다.
네.
그리고 메일도 attitude 있습니다. 최소한 누구누구입니다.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회사 소개서를 따로 첨부를 해요. 처음 인사하는 기사는.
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반드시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은현 드림.
음,
이렇게 요거 층을 나누거든요.
네.
소개. 그리고 어떤 보도자료입니다.
보도자료 내용, 감사 인사.
그리고 정중하게 인사. 언제 뵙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리고 정은현 드림.
네.
이게 한 세트입니다.
아,
그리고 제목이 이름을 너무 중요하거든요.
네. 네.
누구누구 기자님. 친근하게 하기 위해서 아는 척을 하려고 그러면 누구누구 기자님.
아, 아,
맞죠? 근데 제목이 길면 메리트가 없으니까.
그쵸.
모 보도자료 첨부 딱 깔끔하게. 그 제목은 정말 간결하면서도 네이밍을 하는 거.
아, 네.
그걸 많이 연구를 해야 돼요.
음,
그거를 연구하려고 그러면 그 뭐 기자님들, 문화부 기자님들, 제가 그 추천하는 거는 중앙일보 김호정 기자님도 제목을 되게 잘 쓰세요.
네. 네. 아, 그 대표적인 문화부 기자님들이
예. 그렇죠. 그렇게 보면은 왠지 클릭을 하게 돼요.
역시 그것도 잘 하시는 분들의 것을 보고 배워야 되네요.
네. 그렇죠. 배워야 돼요. 그것도 이미테이션.
네.
처음에는 무조건 공부의 시장은 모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모방이 나쁜 것만 아니죠. 그러니까 똑같이 하라는 게 아니고 모방을 해서 자꾸 해보는 거예요.
네.
내 거화 시키는 거.
네.
다양한 케이스를 파악을 해서 내 거화 시키는 거.
네. 맞아.
그리고 중요한 거는 깔끔해야 돼요.
깔끔해야 돼. 팩트 깔끔해야 돼.
아, 그리고 그런데 막 이런 거 다 빼버리고 그냥 이제 딱, 딱 깔끔하게.
예. 예, 예, 예. 딱 깔끔하게 가야 되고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언제가 보도 희망일인지.
아, 보도 희망일.
희망일. 그리고 회사 홈페이지 넣어야죠. 그래서 홈페이지를 잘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걸 클릭해보고 괜찮은 곳이구나.
그렇죠.
음, 네.
신빙성이 한 번에 확 가잖아. 홈페이지, 오, 야, 이런 회사구나.
괜찮은 곳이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 연락처를 표기를 해줘야지. 심지어는 좋은 너무 기사다 그러면은 직접 전화가 오거든요.
오, 이야, 대단하네.
방송이랑도 어레인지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아주 많이 체험한 경우거든요.
네.
막 진짜 방송하고도 엮인다니까요. 그러면 돈도 안 들이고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의 효과를 얻는 거거든요.
음, 네. 이야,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사진을 안에다 넣잖아요. 텍스트 안에.
그렇죠.
외부로도 따로 넣어야 돼요. 고화질, 화질을 넣어야지 이걸 따로 쓰지.
아, 또 고화질 원본 보내고, 네,
원본을 따로 첨부를 하라. 예, 그거 되게 중요한 거고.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보도자료를 보다가 띄어쓰기가 잘못되든지 뭔가 철자가 틀리면 김 빠지잖아요.
네, 네, 네,
심지어 급한 기자들은 물론 다 수검을 하시겠지만 그대로 담아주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네. 내가 잘 써야지.
그래서 저는 그래서 보도자료는 무조건 출력해서, 행정의 기본은 출력이거든요.
네. 아, 검수.
출력해서 3번 봐라. 검수. 저희는 오탈자 찾으면 1,000원씩 주기. 그게 되게 좋습니다.
음,
이렇게 무조건 검수를 해서 완벽한 기사로. 심지어는 네이버 맞춤법 그게 있어요.
맞는지.
그 동그라미에 넣기만 하면 바로 자기가 알아서 변형이 됩니다.
그쵸. <laughs>
명사 같은 경우는 잘못된 경우가 있는데 거의 맞아요.
그러면은 그 메일 내용에다가 그걸 다 쓰세요?
그러니까 첨부를 하는 거죠.
네, 네, 네.
1번은 보도자료고 2번은 보통 사진이고요. 3번은 처음 대했으면 저희 회사 소속에서 회계소개서를 보내서 저희를 짧은 순간에 딱 알 수 있게.
회사 속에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메일 내용에다가는 뭐 이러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누구 드림 연락처, 사이트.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저는 보통 9줄을 좋아하는데 처음에 안녕하세요, 툴뮤직 정은현입니다.
네, 네.
저희 회사는 청년과 장애인 음악가를 육성하는 기관입니다.
회사 소개.
여기 끝났잖아요.
네.
그럼 다름이 아니고 오는 며칠 날 뭘 개최하는데 이게 어떠한 의미가 있습니다.
했는데, 네,
시간 되실 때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그럼 좋은 기회에 한번 뵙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네, 네.
정은현 드림. 이렇게 끝납니다.
군더더기 없네요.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냥 깔끔해 그냥. 예.
이야,
그러면은 생각보다 많은 경우에 따라서는 제가 한 40%까지도 올려주시는 경우를 봤어요.
이야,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보도자료. 그래서 하여튼 요런 보도자료 안에서의 어떤 원칙만 지키시면 생각보다 많은 또 기자님들이 좋은 기자라고 확인만 되면 많이 담아주신다.
보도자료. 네, 네.